A, B 송현철 모두를 연기하게 되겠습니다. 먼저 가운데를 바라봐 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연아 씨를 향한 사랑을 표현하는 팬아트를 한번 그려볼까요? 예! 사랑해요. 역을 맡아서 내공 연기를 펼칠 예정이라고 하십니다. 마찬가지로 가운데부터 바라봐 주시고요. 촬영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자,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둘, 셋. 오른쪽, 셋. 이번엔 왼쪽 바라봐 주세요. 셋. 네, 왼쪽 바라봐 주십시오. 가운데 바라봐 주세요. 네, 오른쪽도 바라봐.
같이.
어, A 송현철 역을 맡다가 나중에 이제 불의의 사고를 당한 후 B 현철의 몸으로 A 현철의 육체를 임대해서 살아가게 되는 남자. 아, 맞지? B 영혼이 A 육체를 임대해서 살아가는 남자 송현철 역을 맡은 김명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송현철 A의 음, 현모양처스러운 <laughs> 선혜진 역할을 맡은 김현주입니다.
네, 저는 B 현철의 안사람이고요. 네, 중국집을 운영하고 있는데 거기서 안살림을 도맡아 하고 있는 조연화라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먼저 케이비에스에서 제가 이렇게 드라마를 십삼 년 됐나요? 어, 정말 오래됐네요. 이렇게 다시 할 수 있게 된 게, 어, 정말 영광스럽고, 어, 너무나도 감회가 새롭습니다. 그 십삼 년 전에 불멸의 이순신이라는 작품은 저를 다시 연기를 해줄 수 있도록, 어, 저를 원점으로 머리채를 휘어잡고 다시 앉혀놓은 그런 작품이었기 때문에, 어, 그 당시에 제가 많이 힘들었을 때, 어, 이 나라를 떠나려고 했을 때, 어, 그랬던 작품이었기 때문에 저한테는 더더욱이 감회가, 어, 새로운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러니까 이 안에 두 가지, 세 가지 아이덴티티가 서로 섞이고 그 안에서 혼란을 일으키면서, 어, 불식간에 이 A 현철의 모습이 나왔다가 또 B 현철의 모습이 나왔다가 C 현철의 모습이 나왔다가, 그래서 그 여러 가지를 다 그 영혼을 가지고 이제 연기를 하는 그 스-, 창석이 형의 그 순수한 영혼, 그리고 그 맑은 해맑은 그런 욕심 없는 그런 영혼을 가지고, 어, 이 A 현철의 이 바디를 통해서 나오는 연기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게 뭔 소린지도 저도 잘 모르겠거든요. 말씀드리면서도 아무튼 그렇게 <laughs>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연하는 좀 귀엽고 조금 더 사랑스럽고 어, 쾌활한 그런 밝은 면이 있고, 저는 그 반대로 좀 선혜진은 차분하지만 어, 부드럽고 그렇지만 약하지 않은 그런 면들이 매력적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어떻게 보면 그 혜진이라는 인물한테 조금 더 유리한 상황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미 B 현철의 영혼이 들어가 있으니까 저는 익숙한 사람이잖아요. 그리고 저희들이 뭐 그냥 익숙하다기보단 되게 사이가 좋은 부부였기 때문에, 되게 알콩달콩 잘 살고 있는 부부였기 때문에 사실은 어떻게 보면 방심할 수도 있는, 그래서 이렇게 신선한 사람이 왔을 때 다른 면을 봤을 때, 그리고 제가 봐도 혜진이라는 인물이 되게 쿨하고 멋있거든요. 강단도 있고 독립심도 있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상대적으로 되게 비교되면서 더 시너지가 생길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이 남편을 잡아야 할지 그냥 컨트리 섹시만으로는 좀 힘들 것 같고요. 어, 뭐 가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제 남편을 사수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 좀 보고 있어요. 음, 둘을 <laughs> 좀 보고 있는데 어, 하면서 음, 각자 그 두 사람의 매력을 제가 너무나도 지금 막 느끼고 있거든요. 어, 근데 뭔가 이 현주 씨 같은 경우는 촬영장에 가면 실제 캐릭터도 그렇겠지만 날 뭔가 굉장히 긴장을 시키면서 이렇게 설레임을 주는, 예, 그런 묘한 기운들이 있어요. 또 우리 라미란 씨 같은 경우는 어, 굉장히 긴장을 풀어주는, 예, <laughs> 그래서 굉장히 이렇게 릴렉스하게 만들어주는 또 그런 매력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상반된 매력을 가진 이 두 분과 아, 너무나도 연기를 지금 <laughs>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뭐 기대작 기대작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기대가 큰 만큼 또 실망이 클 수 있으니까 너무 많은 기대는 마시고요. 조금만 네, 기대감을 가지고 좀 이렇게 여유로운 마음으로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배우들은 그냥 현장에서 어, 맡은 바 최선을 다해서 그냥 좋은 어, 작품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도 진짜 기대작이라는 것 때문에 부담이 큰데 뭐 기대작인 걸 어쩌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기대하시는 것이니만큼 저희가 할 수 있는 것은 정말 최선에서 정말 뼈를 깎는 그런 고통을 느껴가면서 어, 열심히 촬영하는 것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어, 마지막.